오늘 마트 가서 장 봐온 것들인데요. 정리해볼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 오른쪽 상단에 대충 하나로 해가지고 환산을 해서 가격을 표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해놓을게요. 그냥 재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쨌든 오늘 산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저희가 식기세척기를 쓰고 있는데 식기세척기 세제가 떨어져가지고 샀어요. 탭이라는 그런 딱딱한 네모난 세제를 넣었는데 가끔씩 좀 안 녹더라고요. 한 두 번 정도 잘 녹지 않아가지고 세제가 이번에는 가루 형식으로 된 걸 샀어요. 그래서 이거 가루 넣어주고 그 다음에 클라슈플러라고 이제 독일 물에는 석회가 많다 보니까 손설거지를 하고 나서 마른 수건으로 바로 닦아주지 않으면 하얗게 얼룩이 엄청 생겨요. 식기세척기 안에 이거 클라슈플러를 넣으면 진짜 되게 정말 광택이 날 정도로 깨끗하게 닦여가지고 나오거든요. 그게 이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그 다음에 고기 빨리 냉장고에 넣어야 되니까 소고기. 그 다음에 어제 한국 식료품 주문을 했는데 갈비 소스 주문한 거에 재워가지고 립 먹으려고 샀어요. 그 다음에 독일 마트의 좋은 점은 이렇게 채소 같은 거, 과일 같은 거를 이렇게 낱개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혼자 사는 학생들한테는 되게 장보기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2인 가구다 보니까 이렇게 한 팩 사다 놓으면 또 버릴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렇게 그냥 하나씩 낱개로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김치를 만들려고 해요. 또 남편이 하도 김치 만들자고 노래를 불러가지고 저는 되게 귀찮았거든요. 근데 어제 믹서기를 사왔으니까 이제 양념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가서 김치 만들 재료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과도 넣고 하려고, 이거는 핑크레이디라고 좀 비싼 사과인데 구독자님 중에서 키쿠 사과가 없으면 이것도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샀어요. 그 다음에 생강도 이렇게 낱개로 조그만한 거 샀어요. 이것도 되게 쌌는데 가격표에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아침 저희의 주식 빵, 그 다음에 항상 구비해놓는 달걀, 그 다음에 참치 3캔, 그 다음에 베이컨, 그 다음에 저희가 소세지를 좀 사실 잘 안 먹는데 그냥 맥주 안주 하려고 사와봤어요. 이거는 치즈랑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소세지 사왔고,
여보?
야?
Like this?
그 다음에 올리브, 남편 간식. 그 다음에 오늘 한 잔 마시려고 산 기네스 맥주. 그 다음에 쌀 500g. 그 다음에 오랜만에 바질 페스토 샀어요. 빵에 발라서 토마토랑 치즈 올려서 먹으려고 바질 페스토. 그 다음에 하리보 젤리, 간식용. 그 다음에 대추 토마토. 그 다음에 김치 담을 때 넣을 파. 그 다음에 이거는 식기세척기 자체를 세척을 하는 세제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빈 식기세척기 안에 이 통을 이렇게 거꾸로 넣고 물 온도가 몇 도였더라? 물 온도를 65도에 맞춰놓고 식기세척기를 돌리면 그 통 안이 세척이 되는? 이거는 제가 2달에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 식기세척기 또 세균 번식이 잘 될 것 같아서 또 날이 따뜻해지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거는 여튼 2달에 한 번씩 청소해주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몽. 남편이 스무디 만들어 먹는다고 해서 자몽 사왔고, 그 다음에 대망의 배추. 배추가 비싸더라고요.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김치 담갔을 때 한 통에 거의 그냥 1,300원 정도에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김치가 2배 이상 올랐더라고요. 아마 지금 배추 나오는 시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비싼 것 같은데 얼마 줬냐면 이거 한 통에 한 1kg 정도 되는데 2.40유로? 2.30유로 정도 줬어요. 여튼 비싸긴 했는데 그래도 사 먹는 거보단 훨씬 싸고 맛있으니까. 그 다음에 남편 간식. 남편은 이렇게 간식을 엄청 좋아해요. 근데도 살이 안 찌는 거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어쨌든 프링글스 2개. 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장보기 하울 끝!
Ginger.
그럼?
Hmm? I guess it doesn't matter.
쉬어?
Hmm.
This is enough.
No, no.
아까 좀 찍다가 양념 버무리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카메라 다 꺼버렸어요. 김치 3포기 담궜습니다. 여보, 이것도 보여줘. 아래 이거 열어주세요.
Oh, smells really good.
진짜?
Yeah.
아, 이번 김치도 맛있었으면 좋겠다. 완성! Probier mal.
Mm. Oh, really strong.
Ja? Und lecker oder?
Mm. Lecker.
Ja?
Different little bit than the original one, but lecker.
이거는 일리 파우더예요. 일리 커피 파우더를 산 건데 한번 먹어볼게요. Good! <laughs> 야, 맛 되게 좋은데요?
Yeah.
괜찮은데? 원두를 이걸 다 먹으면 멜리타 사놓은 게 있어서 멜리타를 먹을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원두를 시도를 해봐야겠어요. 아, 뭐야. 아, 매번 얼음을 안 얼려놔요. 얼음이 없어. 진짜. 얼음은 제가 항상 얼려요. 맨날 얼리라고 해도 얼리지도 않아.
제가 100번 1000번 잔소리를 해도 안 듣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바뀌지 않아요. 어쨌든 얼음 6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얼음을 넣고 바나나, 딸기, 조금만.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달콤해. 학원 가기 전인데 지금 이제 기초하려고 하거든요. 카메라를 또 켜봤어요. 지난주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블라인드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에 눈이 항상 떠졌거든요, 아침에. 하늘도 너무 파랗고 그냥 그 햇빛 자체를 본다는 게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일이더라고요, 독일에서는. 그래가지고 지난주에는 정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계속 들떠 있어가지고 신났는데 역시나 독일의 4월은 정말 변덕이 심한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진짜 춥고 오늘은 5도인가 7도인가 엄청 기온도 낮아요.
그 다음에 세럼. 세럼은 아이지아 거 요새 쓰고 있거든요. 기초 화장품이 떨어져 가고 있던 찰나였는데 감사하게도 아이지아라는 천연 화장품 회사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요새 기초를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로션. 학원 갈 때는 정말 이렇게 기초하고 선크림까지만 바르고 가요. 그 다음에 수분크림. 이거 이제 거의 다 써가서 또 한 통 사려고요. 어제는 제가 독일어 숙제를 하다가 <laughs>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제는 남편한테 진짜 짜증이란 짜증은 다 냈어요. 아, 공부하기 싫다, 숙제하기 싫다, 독일어 공부하기 싫다 막 이러면서 엄청 짜증냈거든요. 그래서 남편은 또 어렵고 잘 모르겠으면 자기한테 물어보면 되지 왜 짜증을 또 내냐는 거예요. 근데 그런 날 있죠. 그냥 이유 없이 너무 짜증이 또 났어요. 갈수록 독일어는 어려워지지, 막 이해도 안 가는 것도 은근히 많지 막 이래가지고 어제 참 그랬답니다. 근데 결국은 또 숙제를 또 다 하긴 했어요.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숙제하는데. 이제 어쨌든 수분크림을 다 발랐고 이제 옷을 입고 준비를 하려고요. 하늘에서 굵은 소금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상한 4월의 날씨. 오늘은 독일어 숙제가 조금 일찍 끝나서 시간이 있어가지고 찹쌀 호떡 믹스 만들어 보려고요. 이거는 전에 구독자님한테 받았던 건데 아직 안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오늘 또 딱 뭔가 호떡이 먹고 싶은 날이었어요. 날도 좀 으슬으슬 춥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 이스트. 처음에 먼저 물 40도, 45도에 이스트를 넣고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주세요. 주걱. 물 40도에서 45도. 호떡 누르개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게. 이스트 저어주기. 섞어줍니다. 이 정도 하면 되려나? 호떡은 또 처음 구워보네요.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안 터지게 감싸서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호떡 굽는 게 은근히 어렵네요. 막 엄청 타고 금방 더 어려웠어요. 맛있다 그래도. 맛있어요.
But which size?
It's good for spring and summer.
But it's damaged so much.
<gasps> 43.
It's damaged fast.
Huh?
It's damaged fast. I mean, I feel.
Yeah, but I mean, I try? But 36 maybe is big for me. So, 이것도 싸다. 17유로. 가죽인데? 여름에 신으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Something else? No. 제가 발이 작은데 독일에서 신발 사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끔 고르면 맞는 게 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긴 하는데 키가 작으니까 낮은 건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behind.
Hmm?
응?
Okay. No.
응.
Yes.
Oh, gut, ja.
Yeah.
응. Wir nehmen das. Finish.
Okay. You can take out. Yeah. Bye.
April, April. Er macht, was er will. Das? Frühling. Oh.
Yeah, the upside F.
Ja?
No, upside F.
Ja?
Yeah. Yeah.
Und hier.
Nein, nothing.
Ja?
Yeah.
Cute.
Yeah.
And here?
Yeah.
Oder Blumen.
No, but
Ja, wer? <laughs> Cute.
it's nice.
And then wait.
Yeah, good.
이거는 아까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마크 제이콥스 상품 구매하면 하나 추가로 준다고 하길래 할머니 선물 사고 받았습니다. 우와, 엄청 크다. <laughs> 우와, 여보, I like. It's good for travel. Size is really good.
Wow.
Can you open for me? 우와, 예쁘다.
Oh wow, it's yellow instead of green.
<laughs> 예쁘다. 여보, 예쁘지?
Okay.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쁘다. 마그놀리아. <laughs>
In 200 Metern
It's really pretty, right?
야.
rechts abbiegen in die Albert-Einstein.
Almost pretty like you. <laughs>
저희는 지금 할머님 생신 파티하는 장소로 이동을 하는 중인데요. 중국 음식점에서 파티를 하신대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좋지 않아요.
Die nächsten 2 Kilometer der Streckenführung weiter folgen.
비가 오고 엄청 흐리고 오늘 기온은 10도입니다.
Hallo.
Guten Tag.
Haben wir das für China? No? Like this. And then
Yeah.
under the shirt,
Yeah.
like this. This and
It's just too big, babe.
nine. There is hole inside.
디저트.